IMF는 제이의 분단이었다. 총으로 나뉜 나라에서 자본으로 나뉜 나라로. 여러분, 저는 정답을 말하려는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살아오며 겪은 선택의 이유를 설명하려는 사람입니다. 오늘은 IMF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하지만 돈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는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IMF는 정말 외환위기였을까요? 아니면 이 나라의 두 번째 분단이었을까요? 분단은 끝났는가? 우리는 보통 천구백사십오 년 분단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건 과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분단은 끝난 적이 없습니다. 형태만 바뀌었을 뿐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은 총과 군대, 이념으로 나라가 갈라졌습니다. 그렇다면 천구백구십칠 년 IMF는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말합니다. 총 대신 자본으로, 영토 대신 주권으로 나라가 다시 갈라진 사건이었습니다. 제일의 분단, 선택권 없는 독립. 천구백사십오 년 조선반도는 우리 손으로 갈라진 게 아니었습니다. 미국과 소련의 결정이었고 우리는 선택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독립국가였지만 완전한 주체국가는 아니었습니다. 군사주권은 제한되었고 외교는 관리되었고 국가는 처음부터 설계자가 아니었습니다. 이게 제일의 분단이 남긴 구조입니다. 자립하지 않으면 사라진다. 여기서 박정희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는 유신에 반대했던 사람입니다. 그 판단은 지금도 옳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가 던진 질문 하나는 외면할 수 없습니다. 이 나라는 스스로 먹고 만들고 지킬 수 있는가? 그래서 그는 식량 자립, 산업 자립, 국방 자립을 밀어붙였습니다. 방법은 폭력적이었고 민주주의는 파괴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동시에 제일의 분단을 경제적으로 넘으려는 시도이기도 했습니다. 박정희의 죽음과 국가의 방향 상실. 천구백칠십구 년 박정희가 죽습니다. 이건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니었습니다. 국가 전략이 함께 무너진 사건이었습니다. 이후 등장한 전두환 정권은 정통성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선택합니다. 국민인이 아니라 외부의 승인을 택합니다. 특히 미국의 요구를 정권 생존의 조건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때부터 국가는 방향을 정하는 주체가 아니라 요구를 이행하는 행정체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IMF 총 없는 분단. 천구백구십칠 년 IMF, 전쟁은 없었습니다. 점령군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분명했습니다. 금융주권 상실, 산업결정권 외부 이전, 노동의 구조적 불안정, 국가정책의 국제감독.
국가는 있었지만 결정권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합니다. 아이엠에프는 영토를 가르지 않았습니다. 대신 결정하는 영역과 관리되는 영역을 갈라놓았습니다. 이게 제이의 분단입니다. 민주주의의 역설. IMF 이후에도 우리는 투표했습니다. 언론도 있었고 집회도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질문 하나가 남았습니다. 국민은 무엇을 결정할 수 있었는가? 환율, 금융, 산업구조, 노동정책. 핵심 결정은 국민의 손을 떠나 있었습니다. 민주주의는 유지되었지만 주권은 분할되어 있었습니다. 제이의 분단이 남긴 상처. IMF 이후 우리 사회는 이렇게 나뉘었습니다. 정규직과 비정규직, 수도권과 지방, 자산가와 무자산자, 결정하는 소수와 감당하는 다수. 이건 이념 분단이 아닙니다. 구조의 분단입니다. 결론, 다음 과제. 아이엠에프는 끝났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IMF 체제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쩔 수 없다. 시장 논리다. 국제 기준이다. 이 말이 반복되는 한 아이엠에프는 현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민주주의를 지키면서 어떻게 다시 결정권을 회복할 것인가? 자립 없는 민주주의는 공허하고 민주주의 없는 자립은 폭력적입니다. 이 둘을 다시 잇는 것, 그게 우리가 다음으로 가야 할 길입니다. 나의 한마디. 천구백사십오 년은 총으로 나라를 갈랐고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는 자본으로 주권을 갈랐습니다. 이것이 아이엠에프를 제이의 분단이라 부르는 이유입니다. IMF 정규직 임시직, 빈익빈 부익부, 노인 자살률 일 위, 트럼프의 삼천오백억 불. 우리 국민은 묵상해 보아야 합니다. 달구벌논단.